미끄럼 방지제 삼화 바이로드 M2000과 M3000을 시공해 보도록 하죠. 바이로드 M2000은 보행로나 자전거 전용도로 소규모 주차장에 주로 시공하고요. 차량 통행이 많은 도로바닥이나 주차장 램프, 계단처럼 강한 미끄럼 방지가 요구되는 곳은 바이로드 M3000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각 상황에 맞게 두 제품의 시공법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현재 바닥재를 시공하지 않은 주차장과 계단의 콘크리트 상태가 상당히 좋지 않은 걸 볼 수 있죠. 방수를 비롯한 모든 바닥 등의 보수에는 적절한 시공 전 작업이 정말 중요합니다. 주차장이기 때문에 오르막길의 미끄러짐을 위한 골 작업을 먼저 하는 게 좋을 겁니다. 이 작업은 필수적으로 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바이로드 M2000 제품은 이 정도의 각도에도 논슬립 효과는 충분히 발휘하거든요. 하지만 주차장 입구 부분은 차바퀴가 가장 많이 접촉하는 장소라 도료의 마모가 제일 먼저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추후에 도료가 벗겨지더라도 재벌할 때까지의 사용성을 위해 미리 작업해 놓는 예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만든 지 오래된 계단의 경우엔 이 콘크리트의 결합이 깨져서 들떠있는 부분은 정으로 모두 털어냅니다. 이 상태로 도료 작업을 하게 되면 틈 사이로 공기가 남게 돼서 날씨가 더워지면 내부에 팽창이 일어나 시공한 도료 표면이 파손되는 불상사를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크랙이 생기거나 깨지고 패인 부분은 그라인더나 치핑기를 이용해서 깨끗하게 갈아내야 합니다. 이 경우 콘크리트는 콘크리트 보수 전용 몰탈, 아스팔트는 아스팔트 전용 보수제를 이용하면 되겠죠. 바닥재 도료 등의 시공 실패는 미비한 청소가 가장 큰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정말 꼼꼼하게 작업해야 다시 벗겨야 하는 재작업을 하지 않게 될 겁니다. 송풍기로 가루 하나 없이 불어내야 하도를 바른 후의 접착력이 효과를 보일 겁니다. 먼지 한 톨 없이 청소를 하고 나면 하도를 바를 준비가 끝난 겁니다. 바이로드를 바르기 전 프라이머 역할을 하는 하도는 슈퍼데크 100을 사용할 겁니다. 슈퍼데크 100은 탄성 우레탄 수지로 침투력이 상당히 좋죠. 도료와의 부착력이 우수해서 강력한 도막을 형성시키는데 아주 적합하죠. 로라가 들어가지 않는 깊은 부분이나 세밀하게 발라야 하는 부분은 붓으로 먼저 바릅니다. 수성, 유성, 겸용 로라를 슈퍼데크 100에 듬뿍 담궈서 피도면에 충분히 바릅니다. 순간순간 놓친 부분은 붓과 함께 꼼꼼히 발라서 빠진 부분이 없어야겠죠. 비오는 날이나 습도가 높은 날은 정상적인 물성을 발휘하지 못하니까 작업을 피하셔야 합니다. 피도면 온도가 5도에서 40도 사이여야 하고 도장 횟수는 한 번에서 두 번이면 충분합니다. 세네 시간이 지나면 완전히 건조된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만일 건조가 덜 된 상태에서 다음 도료를 바르게 되면 프라이머와 함께 도료가 떨어져 나가는 실수를 보게 될 겁니다.
바이로드에는 각 용도에 맞는 굵기가 다른 칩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 칩의 양이 상당하기 때문에 뚜껑을 열고 도료와 잘 섞이도록 1분 정도 먼저 교반을 해줍니다. 바이로드는 실외 바닥면에 빠르게 시공하는 도료이기 때문에 경화 개시제를 첨가하는 순간부터 굳기 시작하는데 역시 1분 정도만 추가로 교반하면 됩니다. 권장 작업 시간이 15분 정도이기 때문에 정말 신속하게 시공해야 하죠. 그래서 이렇게 넓은 장소는 혼자 힘으로는 시공이 불가능합니다. 최소한 3명은 있어야 교반, 레기로 긁기, 로라질 순회 작업을 신속하게 할 수 있습니다. 경화 개시제와 교반된 바이로드 M2000 한 말을 바닥에 모두 길게 펴서 덜어내고 먼저 레기로 넓게만 펴줍니다. 바닥에 긁듯이만 밀어내도 두께는 충분히 잡히고 곧바로 로라를 사용해서 표면을 밀어내면 평탄화가 생각보다 쉽게 이루어집니다. 대기온도 30도 이하에서 시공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여름에는 오전에 작업을 완료해야 하죠. 구석구석 레기로 도료를 밀어내고 바로 로라가 따라가면서 펴주면 이 현장처럼 60평 가까이 되는 면적도 한나절 안에 작업을 끝낼 수 있을 겁니다. 도장면의 높이의 차이가 한 말씩 작업할 때마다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고민은 안 하셔도 됩니다. 로라로 마지막 경계를 얇게만 밀어놓으면 다음 말통의 도료가 자연스럽게 달라붙어서 후작업된 도료의 높이 경계를 눈으로는 찾아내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단 한꺼번에 교반해 놓는 실수만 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하나 더 주의할 점은 마스킹 테이프는 꼭 도료가 완전하게 굳기 전에는 제거를 해야만 합니다. 다 굳은 다음에는 테이프 제거하기가 정말 힘들기 때문이죠. 계단에 시공할 바이로드 M3000은 주차장 바닥에 시공한 M2000보다 그 안에 포함된 칩의 굵기가 더 굵어서 논슬립 효과가 더 탁월합니다. 그래서 눈비에 노출된 계단에 시공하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이죠. 선교반과 경화 개시제를 넣는 방법은 M2000과 동일합니다. 이렇게 좁은 곳은 두 명이서 작업해야 하는데 교반이 끝난 바이로드 M3000을 골고루 붓고 레기로 넓게 펴서 긁어냅니다. 역시 바로 로라를 사용해서 레기의 자국과 뭉쳐있는 부분을 평탄화하면서 미끄럼 방지에 최적화된 표면 상태를 만듭니다. 주변의 세밀한 부분에 먼저 신경 쓰다가는 깡통에 남아있는 남은 도료가 돌덩이가 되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일단 바닥면 등의 넓은 부분에만 펴서 바르는데 집중하세요. 15분 정도가 지나면 경화가 시작되니까 완전히 경화되기 전에 붓과 작은 로라를 사용해서 후작업 마감하는 것을 원칙으로 해야 합니다. 바이로드 M2000과 3000을 시공할 때는 긴 팔과 긴 바지를 입고 작업하시기를 권하고요. 만일 피부에 묻었을 때는 바로 비누와 물로 닦아내면 별다른 문제는 생기지 않죠. 쉽지 않은 시공이 될 겁니다만 논슬립의 효과가 정말 탁월하다는 것을 바로 알게 됩니다.
벽면 페인트 보수 작업과 주차장 차선까지 도색하면 작업은 끝납니다. 이제 비가 오거나 눈이 계단이나 주차장 입구에 쌓여도 오르고 내리는데 미끄러짐의 문제가 없는 편안한 바닥을 갖게 되었습니다. 미끄럼 방지 목적의 제품이라 시공 완료 후의 바닥면이 아주 믿음직스러워 보이죠. 건조 시간도 짧아서 시공 후 1시간 만에 도보가 가능할 정도입니다. 미끄러운 주차장이나 비나 눈에 노출되면 위험한 계단에 바이로드 M2000과 M3000이면 아주 만족할 만한 결과를 보시게 될 겁니다.